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, 세계 요리입니다. 파르팔레 알 살모네 집에서 만드는 이탈리아 요리 속의 부분 배경. 설명. 이탈리아 요리는 그 맛과 아름다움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특히 파르팔레 알 살모네는 연어 크림 소스를 곁들인 파스타로 집에서도 손쉽게 이탈리아의 맛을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요리 중 하나입니다. 만들기의 목적 및 주요 논점 소개의 만들기에서는 파르팔레 알 살모네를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하려고 합니다. 재료 선택부터 손질법, 조리기구 사용법, 조리팁까지 모두 포함하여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. 재료 준비. 필요한 재료의 요리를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. 파르팔레 파스타, 신선한 연어, 헤비크림, 파마산 치즈, 소금, 후추, 버터, 신선한 딜 마늘, 그리고 올리브 오일입니다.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요리의 맛을 좌우하기 때문에 가능한 가장 신선한 재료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재료 손질법. 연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소금과 후추로 양념합니다. 마늘은 잘게 다지고 딜은 씻어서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. 파마산 치즈는 곱게 갈아서 준비합니다. 조리 과정. 조리기구와 준비. 요리에는 큰 냄비, 프라이팬, 거품기, 그리고 체가 필요합니다. 먼저 큰 냄비에 물을 넣고 소금을 약간 추가한 후 물이 끓기 시작하면 파스타를 넣고 알덴테가 될 때까지 삶아줍니다. 연어와 크림소스 만들기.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준비한 마늘을 약한 불에서 향이 나기 시작할 때까지 볶습니다. 연어를 넣고 중불에서 양면이 금색이 될 때까지 구운 후 연어를 프라이팬에서 꺼내어 따로 보관합니다. 같은 프라이팬에 헤비크림을 부어서 걸쭉해질 때까지 끓이고 소금, 후추, 파마산 치즈를 추가하여 소스를 완성합니다. 파스타와 소스 혼합. 삶아진 파스타를 체에 받쳐 물기를 제거한 후 크림 소스와 함께 프라이팬에 넣습니다. 잘 섞인 후 구운 연어와 신선한 딜을 넣고 가볍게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하여 연어의 부드러움과 크림소스의 풍미가 파스타와 완벽하게 어우러지게 됩니다. 조리 시 주의사항 및 꿀팁. 조리 팁. 파스타를 삶을 때는 물에 소금을 넣어 파스타의 기본적인 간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연어를 구울 때는 너무 오래 구우면 건조해질 수 있으므로 중간 불에서 바깥면이 익으면 바로 불에서 내려줍니다. 크림소스는 너무 높은 온도에서 오래 끓이면 분리될 수 있으므로 중불에서 서서히 끓여야 합니다. 주의사항. 조리 과정에서는 항상 음식의 색상과 질감을 관찰하여 재료들이 제대로 조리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특히 파스타는 너무 익히면 퍼지고 부족하면 딱딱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삶아야 합니다. 유사 추천 요리. 연어 크림 파스타의 변형. 파르팔레 알 살모네를 좋아한다면 다양한 해산물을 이용한 크림 파스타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새우나 조개를 추가하여 다른 해산물의 풍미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.
또한 베이컨이나 페스토 소스를 추가하여 다른 맛의 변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결론 요약 및 주요 논점 재확인. 파르팔레 알 살모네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이탈리아 요리입니다. 재료의 신선함이 중요하며 조리 과정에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면 누구나 맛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요리는 연어의 풍미와 크림소스의 부드러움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이 특징입니다. 최종 생각이나 제안이 레시피를 통해 집에서 특별한 이탈리아 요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 파르팔레 알 살모네 외에도 다양한 변형 요리를 시도하며 나만의 레시피를 발견하는 재미도 즐겨보세요. 요리는 창의적인 활동이므로 다양한 재료와 조리법을 탐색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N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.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 요리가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